반갑습니다. 쓰리가마입니다. 자, 일본 투어 하루 전날입니다. 원래는 토요일 오늘 나갔어야 되는데 예약이 하루 delay 되는 바람에 일요일 내일 이제 일본 투어를 또 출발을 합니다. 자, 오늘 찍을 영상은 국제 남바, 영어 남바 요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일전에 작년 4월 달에 갈 때는 요거 할리 데이비슨 거였습니다. 부산 남차 58 5488 요렇게 그냥 프린트 해가지고 코팅해서 붙이고 나갔습니다. 그리고 24년 4월 달에 또 나갈 때도 요렇게 프린트 해가지고 요렇게 붙여서 저 일본 투어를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투어를 다니면서 아, 이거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몇 가지를 찾아서 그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요 ROK 스티커 제가 요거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요번에 또 이제 영문 넘버 좀 저렴하게 이렇게 좀 만들 수 없을까 해서 저렴하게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저렴하다 해서 뭐 한번 쓰고 못 쓰고 그런 건 아니고 뭐 여러 번 나중에 쓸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. 포맥스에다가 앞에 인쇄를 했고, 두께는 3T입니다. 3T짜리고 타입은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만들었습니다. 여기에 홀 가공해서 이렇게 딱 꼽는 거, 이렇게 해서 뒤에다 양면 테이프 붙여 갖고 이렇게 부착하는 방식, 그리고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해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타입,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. 홀 가공이냐 홀 가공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. 금액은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쿠팡, 네이버, 스마트 스토어에 이거 판매하고 있으니까 또 구입하셔가지고 또 깔끔하게 이렇게 일본 투어, 해외 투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